안녕하세요. 우리의 역사 히스토리입니다. 우리의 고토를 되찾기 위한 노력은 했지만 좌절되었을 시기를 추정하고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백제의 탕정군, 고려의 온수군, 조선의 온양현, 시대에 따른 지명 변천입니다. 백제의 탕정군 한자풀이를 보면 끓인 물, 우물, 우물 안에 온수가 있다라는 표현으로 우물 안에 온천수가 있어 지명을 탕정이라고 사용했다고 보입니다. 고려의 온수군 한자풀이를 보면 따뜻한 물, 단순한 표현으로 온천에 관한 지명을 사용했다고 보입니다. 조선의 온양현 한자풀이를 보면 따뜻한 물이 있는 햇빛이 잘 들어오는 땅을 지명으로 사용했다고 보입니다. 고려 천이백삼십육 년의 문헌 기록에서는 온수군으로 표현을 하고 천이백오십육 년 이후로는 온수현으로 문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시대에는 원나라가 고려를 침공하는 시대에 걸쳐 있는 시기입니다. 온수군이 온수현으로 강등된 이유에 대한 문헌 기록은 없습니다. 고려 원나라 전쟁일 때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기록에는 없으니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추측하건대 지명 이동으로 인해 큰 영토였던 온수군이 작은 영토로 이동함으로써 온수현이 되었을 수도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세종지리지 작성 즉 천사백이십사 년에서 천사백오십사 년 중간에 천사백사십일 년에 고려 온수현이었던 곳이 조선 세종은 온수현을 승격하여 온양군으로 승격과 동시에 지명을 고쳤다고 말을 합니다. 갑자기 왜 변경을 했나? 조선실록 세종 이십오 년 천사백삼십삼 년에 온양행궁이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천사백사십일 년에 온수현을 온양군으로 승격하고 온양군 행궁이 이 년 후인 천사백삼십삼 년에 처음으로 등장한 걸로 봐서 온천 때문에 처음으로 행궁을 설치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저의 추측입니다. 가능성을 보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평주를 살펴보겠습니다. 고구려의 대곡군, 신라의 영풍군, 고려의 평주, 조선의 평산군, 시대에 따라 변천된 지명입니다. 고구려 대곡군 한자풀이를 보면 큰 골짜기 또는 큰 곡식 등으로 표현됩니다. 큰 골짜기보다는 큰 곡식의 뜻이 더욱 어울립니다. 이유는 신라와 고려에서 나옵니다. 신라의 영풍군의 한자풀이를 보면 영원한 풍년, 시간적인 관점에서 긴 시간의 뜻을 가진 길영의 한자입니다. 풍의 뜻은 풍년, 곡식이 무성하게 자랐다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영풍의 뜻은 오래도록 곡식이 잘 자라는 곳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고려의 평주의 한자를 풀이로 보면 평평한 땅, 그곳의 주라는 단위 행정구역으로서 그 시절 사람들이 많이 살았다는 뜻이 됩니다. 고대에는 사람들이 많이 살 수 있는 곳으로는 농경지가 많거나 상업적인 중심도시이거나 합니다. 평평한 땅으로 볼 때 그곳은 농경지가 많은 영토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선의 평산군의 한자풀이를 보면 평평한 산, 평평한 땅이 있는데 산도 있다. 그 지역은 평평한 땅 주위에 산들이 있다거나 대체적으로 산들이 있지만 평평한 땅이 있다 라는 뜻으로 생각해야 할 듯합니다. 앞서 고구려와 신라, 고려와는 상대적으로 다른 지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곡식이 많이 자리는 지역을 뜻하는 것이지만 조선에서는 그것을 산이라는 거대한 지형이 나와 많은 농경지를 반으로 줄여보냈습니다. 고구려의 대곡군이었고 신라 경도강 칠백사십이 년 이후에 영풍군으로 변경, 고려에서 평주로 사용하던 곳을 천백칠십삼 년에 복흥군에 병합하여 평주가 사라졌습니다. 조선에서 태종이 이방원이 십삼 년, 천사백십삼 년에 평산군으로 고쳤다고 합니다. 원나라 간섭기일 때 사라졌던 평주가 다시 평산군으로 부활한 시기입니다. 같은 지역이 아닐 수 있지만 문헌 기록은 그렇다고 합니다. 평주에는 연덕과 동양이란 별로가 존재하고 온천이 있다고 합니다. 연덕이란 한자의 뜻은 덕을 늘리다, 덕을 넓히다, 도덕이라는 말입니다. 지명으로서는 사용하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동양이란 한자의 뜻은 동쪽에 햇빛이 잘 드는 땅을 말합니다. 동쪽에 양지라고 말합니다. 동쪽이란 정확한 단어가 있습니다. 평주에는 온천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온양에도 온천이 있다고 합니다. 이 두 곳은 교차 지점이 있습니다. 고려시대 대부분 왕들은 평주에 온천욕을 하러 갑니다.
그리고 조선시대에 들어와서는 태종인 이방원 천사백십삼 년 문헌 기록이 마지막으로 평주에서 평산으로 지명이 바뀌고 난 후로는 거의 가지 않는 온천이 되어버렸습니다. 조선시대 이방원의 아들은 세종은 천사백사십이 년에 처음으로 온양 온천에 대한 문헌 기록이 존재합니다. 온양 온천으로 가려다가 강원도 이천 온천으로 온천욕을 하러 갔다는 실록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평주 온천과 온양 온천의 교차점. 천사백십삼 년에 평주 온천을 마지막으로 천사백사십이 년 온양 온천이 시작됩니다.
고려에서는 온양온천을 왕이 온천욕하러 간 기록이 없습니다. 고려의 온수군이었던 온양온천입니다. 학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평주 온천보다 한양에서는 온양온천이 더 가깝다. 그래서 온양온천을 개발하여 행궁을 설치하고 온양온천으로 온천욕을 하러 간다고 합니다. 지도상 직선거리를 따져보면 한양에서 평주의 거리는 구십칠 킬로미터, 한양에서 온양의 거리는 팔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십 킬로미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양에서 평산일군으로 가는 것보다 충청도 온양으로 가는 길이 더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온천욕을 바꾸던 시기, 평중온천을 더 이상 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과연 평산에 온천이 존재는 하는 걸까요? 현존 인터넷에서는 존재하는지는 모릅니다. 북한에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에 있는 평산군은 평야지대가 아닙니다. 산으로 막혀있는 분지지역이라고 말하기도 힘든 지형을 가지고 있는 위치입니다. 이방원이 정몽주를 회유하기 위해 지은 시조입니다. 하여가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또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철키 얽혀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 백년 만년 누리구저. 이 시조에서 보면 만수산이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한반도의 서울 인근의 세 개와 충남 보령의 한 개가 존재, 그리고 개성 서쪽에 그냥 아무 말 의미 없는 산들 중에 하나가 만수산이라는 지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한반도 산들은 아무 의미 없는 산들입니다. 사찰이 있거나 행궁이나 궁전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방원이가 이런 산들을 비유하면서 시조를 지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만수산이라고 하면 아주 유명한 산입니다. 현재 베이징 북경 자금성에서 서북쪽 십삼 킬로미터에 존재하는 산입니다. 그곳에는 이화원이 존재하고 많은 불교 문화가 피어있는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지역입니다. 이방원은 왜 이런 곳에 만수산을 가져와 시조를 지었을까요? 명나라 영락자라는 삼 대 황제라고 우기고 있는 사람이 남경에서 북경으로 수도를 전도하였습니다. 그 시기는 천사백이십일 년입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천사백이십일 년에 명나라 영락자가 남경에서 북경으로 수도를 천도한 기점을 생각해봅니다. 천사백십삼 년에 이방원은 평주를 평산으로 지명을 고쳤다. 천사백사십이 년에 온양 온천의 시작을 알리는 기사의 내용으로 봐서 천사백사십이 년 전에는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온양 온천. 결정적인 사건, 천사백이십사 년에 재종지리지를 작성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고지도라고 떠돌아다니는 홍일당력 대국지도는 이방원이 만들었다는 말은 다들 들어서 알고 있을 겁니다. 이방원은 왜 그리 큰 지도를 가지고 있었을까? 무엇에 쓰려고 가지고 있었을까? 이방원 그는 잃어버린 고토를 되찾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노듬 자료를 모아 만든 지도가 아니었을까 하는 이유가 된다고 보여집니다. 한반도로 몰락한 원인 알 수는 없지만 이방원은 다시 찾기를 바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꿈은 좌절되어 그 이후부터는 모든 역사서와 유교에 관하여 책 외에 모든 책들 다 수거하여 불태워버렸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찬란했던 우리의 역사를 찾아달려봅시다. 감사합니다.